노컨택. 헤어진 지 삼십 일이고 이 일차 노컨택인데 이거 어떻게 버티냐. 진짜 너무 보고 싶은데 방법 없냐. 여러분 장난하세요? 이 일차 노컨택? 이 일차 노컨택은 여러분들 배터리 충전 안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 헤어진 지 근데 삼십 일인 거는 이해하겠어요. 이게 어떤 상황인지는 이해하겠어요. 헤어진 지 삼십 일인데 삼십 일 동안 구구절절 매달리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배터리 또 달, 달았, 배터리 충전할 겸 한 이 일차 안 한 거죠. 이건 노컨택이 아니에요. 참고로 이건 노컨택이 아니고 노컨택은 헤어진 첫날부터 이제 연락을 안 하는 겁니다. 노컨택이라는 것은 삼십 일 동안 구구절절 연락해놓고 이제 지쳐가지고 이 일 동안 노컨택은 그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노컨택의 기준이 이십사 시간이신 분들이 있는데 노컨택의 기준은 다시 말씀드릴게요. 노컨택의 기준은 사, 세, 사, 세 달이다. 세 달. three months. three months. 오케이? three months입니다. three months. 제발 좀 이십사 시간 동안 노컨택, 아니, 그러니까 연락 안 했다고 노컨택이라고 하지 마세요. 세 달 정도는 기다려줘야지 노컨택이다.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로쇼님 감사합니다. 세 달 동안 기다려 볼게요. 이러고 가시면 무조건 연락이 옵니다. 세 달 동안 그냥 잠수를 타던가 여러분들 어디 놀러 갔다 오세요. 크루즈를 타세요. 차라리. 크루즈 여행을 한번 하고 오세요.